방금 뭐 움직이진 않았지? 어, 이건 이해됐어. 된 건가? 오, 나 좀 게임 좀 하는 듯? 이거 하나 성공했네. 자, 가보자.
없어요.
잠깐만, 인형 어디 갔어? 어라, 방금까지 있지 않았냐? 어디 갔냐? 야, 나 갑자기 하기 싫어지는데? <laughs> 나가기가 싫어지는데? 야, 이거 나가야 돼? 제발 내가 잘못 본 거라고 해줘. 나 이거 싫어. <laughs> 나 이거 잘못 본 거라고 해줘. 나 여기서 손을 봤어, 방금. 아. 야, 나 왠지 여기 뭐, 보면은 뭔가 생길 것 같았는데. 일단 들어가. 야냐. 야, 문 열어줘. 가자. 어, 누구세요?
Surprise, motherfucker.
어, 씨, 누구세요? 어, 씨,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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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잠깐만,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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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왠지 뛰어야 될 것 같아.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어, 뛰어야 돼! 어, 뛰어야 돼! 어, 씨, 누구세요? 와, 누구세요? 와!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오! 아! 와, 와, 깜짝이야, 씨. 와, 아, 이게, 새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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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깜짝이야. 와.